아시다시피 정부는 금년도에 위기 극복과 경기 회복 또 경제 반등과 함께 선도형 미래국가 도약을 위한 한국판 뉴딜 추진에 천착하겠다고 국민들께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그 중심에 저희 기획재정부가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고자 하며 오늘 발표했던 기획재정부의 2021년도 업무계획에도 이에 대한 구체적인 추진 계획과 의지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. 특히 이곳은 수소경제가 혁신성장의 요체 중에 하나라는 점에서 혁신성장의 생생한 현장입니다. 또 강원 규제자유특구 내 액화수소산업 생태계 구축이라는 점에서 디지털 뉴딜과 또 지역균형 뉴딜의 도전 현장이기도 하고 또한 오염물질의 배출이 없는 수소연료전지에 의한 발전이라는 점에서 그린 뉴딜의 선도 현장으로서 혁신성장과 한국판 뉴딜의 이슈가 복합적으로 집합되어 있는 장소로서의 성격도 지닌다 할 것입니다. 특히 강원도는 강원형 뉴딜의 일환으로 강릉, 동해, 삼척, 평창의 규제자유특구 내에 액화수소 산업 생태계 구축을 강력하게 추진 중에 있는 바 앞으로 우리나라 수소산업의 육성과 수소경제 구축에 큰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하고 또 응원합니다.